안녕하세요. 오늘도 제리데이 제리입니다. 안녕. 오늘은 제가 머리를 덮을 겁니다. 검정으로! 일 년 동안 넘게 탈색머리로 살아가지고 머리가 끊기고 끊기고 난리가 나가지고 덮어보려고 합니다. 이지엔은 선물 받아가지고 유명하잖아요. 푸딩. 이걸로 염색을 할 겁니다. 그리고 거기서 같이 선물을 주셨는데 이지엔 닥터복구 알엑스 플렉스 퍼펙트 세트예요. 머리를 까맣게 덮고 앞머리를 일자뱅으로 컷할 겁니다. 염색을 하러 갑시다! 첫 번째로 머리를 빗어주세요.
빡빡 빗어.
네, 빡빡 빗어주세요. 머리 부위를 나눠줄 거예요. 한 반절 정도? 거예요. 자, 여기에는 뭐가 들어있냐? 설명서, 장갑, 이어캡, 가운, 헤어 트리트먼트가 들어있어요. 이제 이 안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열면 이렇게 세 개를 섞어서 쓰면 됩니다. 얘는 사 밀리미터씩만 넣으면 돼요. 저는 이어캡 먼저 부을게요. 짜잔, 이렇게 다섯 통을 쓸 겁니다. 자, 그럼 이제 섞으러 갑시다. 뚜껑을 닫고 shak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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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ake shake.
어, 이게 잘 안 열리네.
어! 흘렀다.
스파츌라, 내가 흐른다고 얘기했잖아. 너무 쉬운 줄 알아?
이렇게 양옆으로만 흔들면 돼. 안에 색깔을 확인해 봅시다. 짜자잔. 완벽하게 블랙이 됐어요. 이제 이거를 머리에 할게요. 푸딩. 오, 냄새. 냄새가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약간 구분이 안 될 텐데. 엄마는 냄새 어떤 거 같아? 그치? 냄새가 그렇게 독하진 않은 것 같아.
그동안 이제 염색을 해온 경험으로 말하면 냄새가 괜찮아요. 이 정도면 괜찮고, 그리고 머리 두피도 지금 자극적이지도 않아요. 오늘 아침에 머리 감았거든요. 근데 머리가 하나도 안 따가워요. 자, 이제 클렌징 워터를 써가지고요. 한번 지워볼게요. 한 십오 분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머리를 감으러 가겠습니다. 우와! 이걸 바르고 또 십 분 후에 씻으라는데? 음, 뭐 그렇게 해야지.
머리가 하도 상해서.
응. 이제 앞머리를 잘라볼 건데 가르마를 이제 오 대 오부터 타야겠죠? 오른쪽의 느낌은 지금 나쁘진 않은데 얘가 지금 완전 땅판이니까 이걸 끌고 올 거예요. 이렇게까지 끌고 와서 한 번 더 잡고, 얘는 음, 아래 그것만 자르면 될 것 같고, 얘랑